테일램프를 수리해 볼 건데요. 이게 반짝반짝거리고 꺼졌다 켜, 꺼졌다 켜졌다 반복하거든요. 이걸 한번 수리해 보겠습니다. 기존에 한번 떼가지고 잘 떨어지는 거고요. 커넥터를 탈거를 할 건데 눌러서 빼주고 눌러서 빼주고 그리고 빼주면 분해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기판 있어요. 기판. 이 안쪽에 보면은 점프라고 써있는 저항이 있는데 이게 냉납을 해가지고 오래되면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이 부분을 이게 그 납땜기 갖다가 인두 갖다 지져주면은 이제 다시 살아날 거예요.